둘, 셋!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울산경제 산업수도 지키자, 울산 미래 혁신 성장 만들자라는 구호로 이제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.
우리 울산이 침체냐 아니면 도약할 것이냐를 가름할 운명적인 한 해이며 추락하던 우리 도시의 위상을 상승, 반전시킬 수 있는 결정적인 한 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
무술년 황금 개띠에 걸맞게 시민들의 지갑도 한층 더 풍족하고 울산의 곳간도 한층 더 풍성해지길 기대합니다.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우리 앞에 놓인 난관을 슬기롭게 헤쳐나갑시다.
내가 꽃피고 나도 꽃피면 결국 풀밭이 온통 꽃밭이 되는 것 아니겠느냐. 우리 모두 이러한 심정으로 이 위기를 함께 극복해 갈 때 내년 이때 이 자리는 더 한층 희망이 넘치는 자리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.
숱한 위기 속에서 배운 교훈들을 밑거름 삼아 선제적으로 미래를 준비한다면 울산이 혁신 성장으로 도약하는 한 해가 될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. 상의도 상공인의 모든 역량을 결집하여 지역 경제를 되살리기 위해 전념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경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